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좋은 약초 하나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아주 예쁘게 생겼죠. 자, 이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이 약초 이름은 이 유명한 이 질경이입니다. 이 길가나 인가 주변 산기슭이나 이 풀밭 등지에서 잘 자라는 이 질경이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이 생약명은 이 차전자입니다. 이 성질은 차고 맛은 이 단맛이 납니다. 여기저기 많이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잎은 뿌리에서 이렇게 뭉쳐져 나오고 이 비스듬히 퍼지면서 자라며 잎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맥이 나 있습니다. 이 꽃은 6월경 이렇게 하얀 꽃들이 이 잎 사이에서 나와 빽빽하게 달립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눈 건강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비타민 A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노화로 인한 시력 감퇴를 예방하고 눈의 각막을 보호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눈 속에 투명한 수정체에 혼탁이 생겨 시력이 급속도로 나빠지는 이 백내장을 예방해줍니다. 그리고 황반에 발생하는 변성으로 시력 저하를 유발하여 글씨가 휘어져 보이는 황반 변성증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두 가지는 모두 노인성 퇴행성 안질환입니다. 그래서 이 안구질환과 안구건조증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여 이 시력전진과 개선 효과가 뛰어납니다. 이 눈을 맑고 깨끗하게 해주어 이 피로를 풀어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간 기능을 활성화해주고 어지럼증과 두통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간은 위와 소화기관에 이 소화효소를 공급해주고 이 몸에 영양소를 적절하게 공급해줍니다. 이 몸속에 걸러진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걸러서 장으로 배출시켜 이 변으로 내보냅니다. 이 간 속에 지방간이 쌓이지 않도록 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
알코올 해독과 숙취 해소에도 좋으며 이 어지럼증은 이 두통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속이 울렁거리거나 메스꺼움, 열이 나거나 구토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 어지럼증은 이 고혈압과 저혈압, 기립성 저혈압, 이 심부전증으로 오는 어지럼증, 이 중추신경장애로 오는 어지럼증, 이 공황장애로 오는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이 두통은 이 뇌 자체가 아니라 뇌를 둘러싼 막과 뇌혈관 등의 신경에서 통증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. 그래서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주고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간에 좋은 우르솔산 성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약초입니다. 이 살 빼주고 몸 만들어 주어 이 다이어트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씨앗과 잎에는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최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유명해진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열량과 칼로리가 매우 낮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죽으라고 빼고 싶은 살이 빠지지 않는 이 습담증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습담증은 대사 이상으로 생긴 노폐물이 과도하게 쌓이면서 발생되는 질환입니다. 이 몸 안에 습담이 쌓이면 이 지방이 고체 형태로 축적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쉽게 살이 빠지질 않습니다. 이 윗배부터 아랫배까지 불룩하게 튀어나온 뱃살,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이 손발이 퉁퉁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습담증이 있으면 이 복부 온도가 차게 됩니다. 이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지방을 분해하고 이 습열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탁월한 약초입니다. 국내 연구 발표에 따르면 이 질경이가 혈액 속에 지방을 없애주고 이 비만에 도움을 준다는 이 결과도 발표했습니다. 한방에선 온포기를 차전초, 씨앗을 차전자라 하여 예로부터 널리 애용해왔던 약초입니다. 이 본초 강목에서도 이 오래 먹으면 언덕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기술하고 있는 좋은 약초입니다.
이 방송에서 키 158cm, 몸무게 80kg 나간 여성이 3개월에 12kg 체중 감량을 하고 10개월 만에 20kg 이상 감량한 사실이 나온 약초이기도 합니다. 이 허리 사이즈도 약 2인치에서 3인치 줄어준 사실도 있습니다. 이 질경이 씨앗은 이 수분과 만나면 약 40배 가까이 늘어나면서 이 식욕을 억제하고 이 포만감을 굉장히 줍니다. 그래서 뱃살과 내장지방의 지방 덩어리를 빨리 분해 연소하는 효과가 탁월하여 이 극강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. 이 혈관벽에 붙은 혈전에 의해 혈관벽에 벽이 막히는 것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혈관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이 혈관이 좁아지고 경화되는 것을 방지하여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이 심장병과 협심증, 심근경색증에 효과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 혈액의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어 고혈압에도 좋고 이 피가 뻑뻑하고 이 탁한 고지혈증에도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파이토케미컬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줍니다. 이 강력한 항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고 이 다른 곳으로 전이되지 않게 해줍니다. 이 암세포 DNA만 공격하여 괴사시켜 암세포의 진행을 80%까지 억제해준다고 최근 연구 발표가 있는 약초입니다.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이 신장암과 유방암을 예방해줍니다. 이 씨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약 30g과 물 1000cc를 넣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면 하루에 2, 3회 나누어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어린 잎은 삶으로 싸먹어도 되고 데쳐서 이 국에 넣어 먹어도 되며 이 나물로 해서 먹어도 됩니다. 그리고 이 말린 잎 50g과 물 1000cc에 넣고 이 하루 2, 3회 나누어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뿌리와 이 전체를 채취하여 이 장아찌나 김치를 담아 먹어도 아주 맛있는 나물이 되며 이 김치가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 질경이에 대한 이 효능과 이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